자, 도형의 이동 시험범위 들어간 애들은 간략하게 복습을 해줄 테니까 좀 보면 할게요. 도형의 이동 니네 뭐 어려울 건 없잖아. 이동시키는 건데 두 개가 있죠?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 평행이동은 말 그대로 이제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건 알잖아, 그지? 근데 이제 평행이동은 두 가지가 있어. 니네가 조심해야 되는 게 점이 있고 도형이 있어. 도형의 방정식 형태. 이거 좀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뭐 예를 들어 x, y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했단 말이야. A가 양수야. 그럼 여기 이제 오겠지? 점은 일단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대로 이동시켜주는 거야. 그래서 원래 x, y라는 점이 있는데 얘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여기다 그냥 이렇게 더해주면 돼. 맞아? 근데 이제 니네가 조심해야 되는 게 도형의 방정식 형태야. 그러니까 이런 꼴이야. F의 x, y는 0꼴 이렇게 돼 있다. 그지? 그럼 얘는 도형은 어떻게 해준다는 거야? 반대로 대입을 해주면 돼요. 기본적인 건 알고 있지. 이거 처음 배우는 애들 없지? 그래서 반대로 넣는다는 건 x축으로 a만큼 얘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x 대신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니네가 이걸 되게 착각해. 조금 이따가 내가 물어볼 건데 얘는 점이니까 좌표잖아. 그럼 여기 있는 게 무슨 좌표가 돼? X좌표가 되고 여기 있는 게 Y좌표잖아. 이 도형의 방정식 형태에서 이 앞에 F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를 X좌표로 보는데 그게 아니야. 얘는 그냥 X, Y인 거야. 좌표가 아니야 얘는. 그래서 도형은 반대로 대입해야 되기 때문에 X 대신에는 X-A를 대입하고 Y 대신에는 Y-B를 이렇게 대입해주면 돼. 오케이? 그래서 평행이동은 점은 그대로 도형은 반대로 요것만 조심해주면 뭐 틀릴 게 없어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아? 그래서 대표적으로 니네가 원의 방정식에 기본형이 이거잖아. 그럼 얘는 이게 아니라 얘잖아, 그지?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면 얘를 내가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X 대신에 x-1, y 대신에 y-2를 대입해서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고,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하면 크기나 모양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위치만 바뀌는 거야. 맞아? 오케이? 그럼 내가 얘를 이렇게 평행이동하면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 게 지금 내가 요걸 이용해서 평행이동 시킨 거죠? 근데 내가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어차피 있잖아. 요 원이라는 것은 아이씨. 잘 하니까 좀 엑기스만 좀 정리를 해줄게. 반지름이 1짜리 원이잖아, 지금 얘가. 그러면 내가 이제 얘 점을 생각해보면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을 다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밀 거지. 그럼 여기 이제 중심좌표도 밀리겠지, 그만큼. 그럼 중심좌표로 보면 얘가 0,0이잖아, 중심. 근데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하면 점은 어떻게 하는 거야? 그대로니까 중심좌표가 1,2로 왔겠죠. 이해돼요? 맞아? 그럼 중심좌표가 1,2로 반지름이 1짜리 원에 세우면 이렇게 세울 수도 있지. 이해돼? 알겠어? 하지만 평행이동하는 원리는 똑같지만 방식이 다르다는 거야. 점은 그대로 대입해야 되고 도형은 반대로. 알겠죠? 요것만 차이점 갖고 있으면 돼. 자, 그리고 니네가 두 번째로 알아둬야 되는 게 대칭이동인데 잘 보세요. 기본만 딱 알면 돼요, 여기는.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이 있어요. 대칭이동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 뭐랑 뭐 있죠? 수능 볼 때까지 까먹으면 안 돼. 점대칭이랑 선대칭이 있어. 교과서에서 설명하는 거야. 점대칭은 문제를 풀 때 그냥 외우지 말고 이해를 하셔야 돼. 얘는 중점만 쓰면 돼. 무슨 얘기냐면 내가 요 점이 있어. x, y를 요 점 a, b에 대해서 점대칭을 하게 되면, 맞아? 이 점에 대해서 얘를 접을 거잖아. 이렇게 온다고, 이 점이. 똑같이 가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이 점을 궁금해, 그지? 그럼 얘는 x prime, y prime이라 그러면 어차피 이거의 중점이 온다는 거야. 그래서 x 더하기 x prime 2로 나누면 a고 y 더하기 y prime을 2로 나누면 b다. 이것만 이용해주면 돼. 점대칭은 뭐만 이용한다? 중점 조건만 이용하는 거야, 문제. 오케이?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이 x prime, y prime으로 정리를 하면 x prime은 2a-x고 y prime은 2b-y인데 이걸 뭐 외우라는 식으로 이제 뭐 시너지라는 개념도 있는데 외울 필요가 없어. 그냥 중점 조건을 써주면 된다는 거야. 점대칭. 원리를 이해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아? 점대칭은 뭐라고? 중점 조건. 그럼 선대칭은 뭘 써야 되나? 사이키? 선대칭은 뭘 써야 되죠?
얘는 수직 중점 조건 두 개 가지고 풀게 돼 있어. 너무 시험이 많이 나와. 얘보다 얘가 더 많이 나와. 이건 다 할 줄 아니까 어차피. 그럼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야. 내가 이렇게 y는 어떤 선이 하나 이렇게 있어. 직선이 있죠? 그럼 내가 여기 어떤 도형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원이라고 해보자. 오케이? 그럼 이 원을 이 선에 대해서 접으면 중심만 생각해봐. 중심이 이렇게 오겠지. 맞아? 그럼 크기나 모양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었네? 안 바뀌어? 이렇게 돼? 그럼 어떻게 해야 풀어야 돼? 이 중심좌표랑, 맞아? 오케이? 이 중심좌표 얘를 이렇게 이동한 이 두 점의 기울기랑 요 기울기 m이랑 수직이니까 기울기의 곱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1 된다. 이게 수직 조건을 쓴 거야. 외우면 안 돼. 이해를 해야 돼. 오케이? 그럼 얘는 수직 조건을 쓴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얘랑 얘는 어차피 이 점을 이 선에서 탁 접었으니까 이게 2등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 두 점의 중점이 이 직선 위에 있겠죠. 집중! 이 개새끼야. 이 점과 이 점의 중점 맞아? 그래서 얘를 A, B라고 잡고 얘를 C, D라고 잡으면 A 플러스 C를 2로 나눈 것, 그리고 B 플러스 D를 2로 나눈 것이 요 중점이 이 새끼가 여기 위에 있다, 이렇게 대입해서 푸는 거야. 이게 중점 조건 쓴 거야. 오케이? 잘 봐. 머릿속에 이거를 박아놔야 돼, 일단. 이게 그냥 딱 기본기야. 도형의 이동은 크게 뭐가 있죠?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이 있어요. 평행이동은 뭐야? 따라해봐. 점은 그대로, 도형은 반대로. 이것만 기억하면 돼. 근데 이렇게 해줘도 조금 이따 물어보면 잘 못해. 맞아? 대칭이동은 뭐가 있죠? 점대칭이랑 선대칭이 있어요. 점대칭은 그냥 딱 뭐만 쓰면 돼? 문제 푸는 아이디어가 중점 조건. 선대칭은 수직과 중점 조건. 맞아? 오케이, 이해돼? 그러면 니네한테 얘를 어떻게 이동했냐라고 막 점대칭이랑 선대칭이랑 섞어놓는 문제가 있어. 그걸 니네가 잘 못하니까 지금 딱 한 번만 얘기해줄게. 보여줄게. 맞아? 근데 일단 이렇게 생각해. 점대칭과 이제 선대칭이 뭔지 알았어. 그러면 너네는 응? <clears throat> 아니, 쏘리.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이 뭔 줄 알았어. 그럼 대칭이동이랑 평행이동이 막 섞여 있어. 그럼 니네가 판단할 때 뭐부터 해주는 게 쉽냐면 대칭이동부터 생각을 해주는 게 편해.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있어. 얘야. 이렇게 이동했대요. 그럼 찾아야 돼. 어떻게 이동한 건지. 맞아? 근데 우리가 선대칭 중에 요거부터 좀 잠깐 설명을 할게. 이걸 하기 전에 하나 빼먹었어. A, B라는 점이 있어. 이건 너무 알 거라 그래서 알 것 같아서 그냥 생략을 했는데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잖아요. 그럼 우리 외우고 있지. 이게 좌표가 어떻게 돼? 생각해봐. X좌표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Y좌표만 부호가 바뀌죠. 맞아? 왜 그러냐면 선대칭이기 때문에 그래요. 선대칭은 뭘 이용해? 수직 중점 조건 이용하지. 그럼 이 점과 이 점의 Y좌표의 중점이 X축에 있으려면 Y가 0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외우지 마. 그래서 얘는 A고 얘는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X축 대칭 이동하면 뭐의 부호만 바뀌어? Y의 부호만 바뀌죠. 그 다음에 Y축 대칭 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이 점은 Y좌표는 그대로 있을 거고 X좌표만 이렇게 마이너스 가져가면 되겠지. 오케이? 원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죠? 얘는 점대칭이죠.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점대칭은 무슨 조건만 이용한다 그랬지? 중점 조건만 이용한다 그랬지. 그러면 원점 대칭이니까 이 점을 이 점에 대해서 접은 게 이게 길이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이거의 중점이 여기니까 당연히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a 더하기 a가 0이 되는 거야. 중점 조건만 썼기 때문에. 알겠어? 그러니까 사실 이 단원의 핵심은 저기 다 있는 거야, 원리가. 오케이? 그 다음에 얘를 y는 x에 대해서 접으면 얘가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점은 몇일까? B, a야. 물어볼게. 얘를 y는 x에 대해서 접었죠? 그럼 뭘 쓴 거야? 선대칭을 쓴 거야. 그럼 이거 중점이 여기 위에 있다. 그지? 그 다음에 얘와 얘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다. 왜냐면 이게 기울기가 1이니까. 그걸 이용해서 나온 게 이거야. 우린 물론 외우고 있죠. 맞아? 근데 원리는 이렇다는 거야, 지금. 돼요? 자, 물어볼게요. 이거 무슨 방정식이야? 얘 도형의 방정식이죠? 근데 어떤 대칭이동과 평행이동이 혼재돼 있죠. 섞여 있죠. 이럴 땐 내가 뭐부터 하라 그랬어요? 대칭이동부터 보시라 그랬어요. 그지? 근데 이제 개념을 잡아주고 니네한테 풀리게 할 거야. 그리고 이제 질문을 하면 돼. 그럼 이 단원이 그냥 어려운 단원 아니니까 끝나. 자, 물어볼게요. 먼저 x랑 y랑 바뀐 거 보여?
X, Y가 바뀌었죠? 맞아? 대칭 이동부터 생각하는 거야. 그럼 얘는 기본적으로 X랑 Y가 바뀌었다. 그럼 뭐 어디 대칭이야? Y는 X 대칭이죠. X, Y가 바뀌었으니까. 맞아? 그래서 먼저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얘는 F의 Y, X는 0이라는 도형이 되고, 오케이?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내가 아까 이거 좌표로 보면 안 된다 그랬죠? 얘가 이렇게 올라면 Y 대신에 뭐 넣었어? 아! 개새끼야! Y 대신에 뭐 넣었어? 저 미친 새끼 아니야? 한 번만 더 좀. Y 대신에 뭐 넣었어요? 마이너스 Y 넣었죠? 그럼 무슨 축 대칭 이동하는 거야? X축 대칭 이동하는 거야. 이게 X자리에 있는 거야. 그러면 안 돼. 맨날 물어보는 거야. 그냥 우리는 이 도형의 방정식이면 그냥 문자를 보세요. 알겠죠? 그럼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어야 되니까 X축 대칭 이동을 한 거예요. 천천히 찾자고. 그럼 얘는 F의 마이너스 Y, X, 0 이렇게 되겠지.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대칭 이동을 다 한 거죠. 그러면 평행 이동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올라면 X 대신에 뭐 넣는 거지? X 빼기 3을 넣었지. 이거 도형의 방정식이니까. 그럼 X축으로 몇 만큼? 3만큼 평행 이동. 이거 나올까 안 나올까? 무조건 나와요, 이거. 알겠어? 근데 잘하는 애들도 이거를 잘 못해. 점으로 나오면 잘해. 근데 도형의 방정식으로 나오면 못하거든, 이렇게. 오케이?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이거를 X자리에 있다고 X좌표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냥 XY인 거야. 오케이? 이해됐어요? 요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선대칭과 관련하여, 최단거리 문제가 나와요. 난 지금 핵심만 얘기해 주는 거야. 지루할까 봐. 그치? 최단거리 문제는 일단 기본적으로 선대칭을 이용해서 푸는 거야. 내가 이제 몇 문제를 좀 개념 잡고 한두 문제를 해줄 건데 잘 볼게. 일단 첫 번째. 여기 물이 있어. 저 더맨 나와줘. 얘네 왜 이렇게 새까마냐? 얼마나 쳐놀길래 그렇게 새까매지는 거야? 얘 있어. 얘 축구를 하고 있었어요. 이 개울물이야. 저 새끼 바보 1, 바보 2가 있어. 얘 축구하다 쓰러졌어. 얘 살리고 싶어. 어떻게 해야 돼? 물을 먹여줘야 되지. 맞아? 그럼 쟤네들은 너무 단순하잖아. 체육인들이라서. 그럼 어떻게 해? 물, 살려줘야 돼. 이렇게 해야지. 그럼 죽겠죠. 최단거리로 가줘야겠지. 이 물을 떠갈 때 얘를 갈 경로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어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야지 제일 빠르겠죠. 맞아? 그럼 이 물을 선이라고 보면 너 왜 들어? 시험 풀기도 아닌데.
이 바보를 물에 빠뜨려 버리면 돼요. 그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이 경로를 설정해주고, 잘 보셔야 돼. 맞아? 그럼 얘가 여기에 와서 이렇게 가는 게 이렇게 가는 거랑 똑같겠죠. 왜냐면 이게 합동이니까요. 선에 대해서 두 삼각형이. 이해돼요? 맞아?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이 점을 물어볼 수가 있어요. 얘가 x축이라고 하면. 아니면 최단 거리를 구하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럼 문제는 이 바보 원이 있는 이 A, B를 이게 x축이라고 세팅을 한다면 선대칭이니까 이 물에 빠뜨리는 순간 A, 마이너스 B가 되고 이 점은 뭐 C, D라고 한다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되겠죠. 알겠어요? 오케이? 그럼 최단 거리를 구할 수 있지? 아니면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닮음을 이용하는데 얘랑 얘랑 합동이잖아. 근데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닮음이죠? 맞아? 닮음이죠? 닮음비가 몇 대 몇일까요? 이 y좌표 b잖아, 길이가. <laughs> 졸라 웃기네, 이 새끼들. 요거 얼마야? D잖아. 그럼 이 닮음비가 B 대 D야. 그럼 이 두 점을 B 대 D로 내분하는 점을 구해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알아? 두 가지 방법을 가르쳐줬어. 안 가르쳐줬어. 한 가지 방법밖에. 한 가지 방법씩 가르쳐줄 거야. 아니면 어떻게 하셔도 되냐면 이 두 점 지나는 직선을 구하세요. 두 점을 아니까. 그리고 무슨 절편? X절편을 찾아야 돼요. 이해돼? 이게 선대칭의 기본이야. 됐죠? 자, 시너지나 뭐야, 마바로타고 풀어줘. 아빠가. 도형의 이동 파트가 있지? 다 풀었어? 다 풀었어? 복습이 되겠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 푼 사람은 안 됐던 거를 나한테 질문하면 되고, 안 푼 사이키는 깨끗하니까 다 풀면 되고. 너 도형의 이동 풀었어? 다 풀었어? 안 됐던 거 복습하면서 질문하면 됐죠? 이 정도 하면 기억났지? 여기까지 풀어보면 되고.